자, 153페이지 이제 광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이제 부동산 광고의 개념 들어갑니다. 거기 읽어보니까 끝에 뭐라 되냐면 중요 키워드가 색깔이 진해지지. 보죠. 어떻게 돼 있어요? 정보 전달 및 설득 과정. 정보 전달 및 설득 과정. 자, 이제 고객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정보를 전달하고 고객을 설득하는 게 뭐예요? 광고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설득당하는 장소가 어디냐면 거실입니다. 알았습니까? 예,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설득당하는 장소가 어디라고요? 거실, 거실. 아니, 길에서 잠시만요. 그것은 도를 아십니까고. 자, 그러니까 봐봐. TV 보다가 성수기 밀다가 어때요? <gasps> 저기 매지 인방 깜빡하고 쥐가 막 얼굴이 상기되면서 막 그냥 신용카드를 자기도 모르게 결제하고. 결제하고 난 다음에 그러죠. 내가 이걸 왜 샀지? 또 이런단 말이죠. 그리고 또 이거 어때요? 김연아 씨가 에어컨 광고하면 쳐다만 봐도 얼마나 시원해. 그러니까 한 2, 30만 원 더 비싸도 산다니까, 에어컨을. 그러니까 눈에 뭘 씌운 거예요? 콩깍지. 그게 그 생산자 주권이라고 합니다. 갈브리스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아이다로 와가지고 고객 점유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생산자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방법 뭐밖에 없다? 광고, 광고예요. 이걸 생산자 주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봐봐요. 거기 캄퍼 특정 상품에 대한 광고는 그 상품에 대한 수요 가격 탄력성을 비탄력적으로 만든다. 비탄력적 밑에도 적어요. 콩깍지. 그게 뭐라고요? 콩깍지. 그러니까 광고에 자꾸 노출되면 저거 안 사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꿈도 꾸어, 꿈도. 그런 적 있죠? 없어요? 아니, 어떤 물건이 정말 마음에 들어. 근데 나 예산이 조금 부족한데도 막 밤에 꿈을 꾼다니까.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고 아니야, 이건 지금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자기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샀다가 나중에 그 기계를 갖다가 빨래 넣는 공간을 쓴다든가. <laughs> 우리 집 이야기입니다. 자, 양가래 2번. 부동 광고의 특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특성. 부동산 광고는 일반적하고 좀 달라요. 사고팔고 다 광고합니다. 여러분 백화점 가게 되면 속옷 매입합니다. 이런 광고는 안 하죠. 근데 우리는 사고팔고 다 하잖아요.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지역성. 우리 국지시장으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개별성. 동일한 물건 없다는 뜻이에요. 적습니다. 시간적 제약성 밑에도 적습니다. 분양 광고. 무슨 광고? 분양 광고. 시간적 제약성. 4번에 분양 광고. 여러분 분양 광고는 분양이 다 끝나면 더 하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이해하셨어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넘겨봅니다.
자, 부동산 광고 분류가 있는데 목적지 분류는 거의 출제가 안 되고 양갈 2번에 매체에 따른 광고는 별표. 자, 요거 이제 출제가 좀 몇 번씩 됐고 그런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출제 가능성이 있는 거, 만약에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신문 광고 가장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classified하고 뭐 디스플레이 이렇게 둘로 나누었는데 안내 광고는 안내 정도. 여러분 신문에 보면 부고 알리고 그런 거 보면 간단하게 몇 줄 적혀 있는 거 그런 것 같은 느낌이죠. 여러분 생활 광고지 이런 걸 보면 줄 광고 있죠. 동종업종간에 몇 줄을 활용해서 하는 광고, 이걸 안내 광고라 그래요. 그런데 전시가 뭐예요? 전시가 보일 수 있도록 펼치는 거죠. 디스플레이, 전시. 그럼 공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네, 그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보통 박스 광고라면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시 광고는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캐치프레이즈 적습니다. 주목을 끄는 문구. 캐치프레이즈가 뭐라고요? 주목 끄는 문구. 캐치프레이즈, 캐치, 붙잡다, 프레이즈, 문구. 주목 끄는 문구. 평생 직장은 없으나 평생 직업은 있다. 공인중개사. 여러분 평생 직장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평생 직업을 위해서 오신 거죠? 그럼 평생 직업을 얻고 여러분이 사무실 열면 거기가 평생 직장이 되는 겁니다. 부동산 중개업은 사라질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가장 중요한 특징. 개별성이에요. 개별성. 동일한 게 없다니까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인터넷에서 저기 그냥 아파트 계약하든가. 아, 10억짜리 아파트 그냥 인터넷에서 보고 그냥 계약하세요. 삼성 냉장고처럼 그렇게 사요? 10억짜리 아파트를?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냐고. 현장에 가야지. 물건 보고 사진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믿어, 그 사진을. 요즘 사람 얼굴도 막 잘 모르는데. 아, 시험장에 가가지고 신분증 검사해보면 본인하고 본인 맞아요? 이런 경우 많다는 거 아닙니까? 뽀샵 해가지고. 뭐 경험 없는 것처럼 그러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보시면 이제 direct mail, DM, 직접 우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엽서 같은 걸 보내는 이런 방법인데, 이게 말입니다. 비용이 안 들 것 같아도 그렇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뭐 전국을 대상으로 이런 것 같은 건 부동산 그렇게까지 아니지만 아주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이게. 그리고 여러분 그 이사 가고 난 다음에 보면 우편물 계속 날아오는 거 있잖아요. 이 명부 작성 관리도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업데이트를 계속 하는 게. 요즘 많이 전산화돼서 좀 쉽지만. 그 다음에 업계 출판물 광고는 여러분 뭐 중개사 협회에 뭐 그 소식지에다 한다든가 뭐 이런 거겠죠. 요 4번 조심해야 합니다. 아참, 신문 광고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6번 노벨티 광고도 출제됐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출제될 게 뭐냐면 교통광고하고 점두 광고예요. 여기에 이제 함정을 팔 가장 가능성이 높아요. 먼저 교통광고 들어가겠습니다. 전철, 버스 등의 차 내외 광고, 역, 구내 간판 광고 등을 말한다. 교통망을 따라서 또는 교통수단에다가 하는 것은 다 뭐에 해당돼? 교통광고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점두 광고 들어갑니다. 그 점도할 때 그 점이 점포예요. 점포. 두가 머리 두자야. 예? 점포 머리맡에 붙인 게 뭐예요? 간판이죠. 간판. 점포의 간판이나 색상 등에서 광고를 극대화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니은이 조심해야 돼. 지하철역 입구 등 딱 이렇게 나오면 교통광고구만. 그러면 안 돼. 끝까지 읽어보니까. 임시사업장, 점포죠? 설치 각종 상동과 판촉활동 전개에 있다. 뭐에 해당돼? 점두 광고에 해당돼. 여기에 함정을 쓸 수 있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미리 연습을 해놔야지. 됐죠? 다시 올라갑니다. 자, 5번 보도록 할게요. TV 라디오 광고, 대량 공중상품 성격입니다. 정말 효과 커요. 많은 고객을 순식간에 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신뢰성이 커요. 그러나 최대 단점 뭐? 비용이 비싸. TV는 뭐 막대하고요. 그나마 라디오가 좀 저렴하죠. 요즘은 이제 그 인터넷 광고의 성격이라고 볼 수 있는 유튜브. 이거 뭐 노출이 엄청납니다. 노출이 뭐 장난 아니에요. 안 보고 싶어도 막 보게 만드는 막 그런 작업을 많이 하죠. 어떨 땐 귀찮아 죽겠어요. 프리미엄 그거 가입하지 않으면 어때요? 계속 광고 뜨는 거죠. 막 중간에. 뭐 좀 보고 있는데 또 광고 나오고 막 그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노벨티 광고입니다. 노벨티는 무슨 뜻이냐면 아이디어 상품을 말해요. 노벨티가. 아이디어 상품. 작고 실용적인 조그만 물건에 아이디어가 가미된 이런 상품을 뭐라 부른다고요? 노벨티. 여러분이 보통 판촉물을 하는데 판촉물은 훨씬 더 큰 개념이에요. 여러분 분양하는 사무실, 분양 사무실에 이렇게 상담하거나 계약 청약한 사람을 대상으로 뭐 백거리 TV나 양문의 냉장고를 줬다. 이것도 판촉물이야. 판촉을 팔리기 판매 촉진하는 것은 모두 다 판촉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거기 들어가긴 들어가요. 근데 이것만을 판촉물 그러면 안 돼요. 그런 표현이 뭐 나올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그래서 노벨티 광고는 이런 겁니다. 근데 거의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판촉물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건설 현장에 사용하는 볼펜 같은 경우는 버튼을 누르면 불빛이 나온다든가. 그죠? 이런 게 이제 뭐 노벨티 광고죠. 노벨티죠. 여러분 그 뭐 중개사무소에서 뭘 줘야 되나요? 아이디어가 빛나는 상품. 그냥 오늘 집에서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자, <laughs> 내려가서 이제 퍼블리시티 옆에다 적습니다. 홍보 일종. 퍼블리시티는 뭐라고요? 홍보 일종. 홍보라고 하기에는 조금 특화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따로 퍼블리시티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통 우리 광고는 다 홍보 효과가 있는 거 맞죠? 근데 여기서 직접적인 광고비가 들어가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신문이나 뭐 이런 기사거리 나오는 거 있죠? TV나 뭐 이런데. 아니, TV 무슨 프로그램 보니까 맛대맛 이렇게 하면서 어떤 식당이 소개된다든가.
뭐 국군 통수권자가 어디 가서 밥을 먹었는데 그 밥 식당 주인이 나왔다든가. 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기술이 앞서가지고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한다든가. 이분 같은 경우 우리 뭐예요? 뭐 CJ인가? 맞습니까? 아니, COVID 진단키트. 뭐 그런 그 회사도 알려주고 그러지 않았어요? 뭐 그런 것들이 퍼블리시티라고 부릅니다. 홍보 일종입니다. 점대 광고 말씀드렸고요. 오른쪽 인터넷 홈페이지 광고. 이것도. 여러분, 요즘은 홈페이지 굳이 안 만들어도 그 카페로 운영해도 크게 문제 없어요. 카페로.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은 카페를 만드시고요. 인터넷 도메인을 하나 사세요. www.어찌고저찌고.com co.r 이거. 아셨어요? 그리고 이제 카페를 어떻게 하냐면 연동을 시키면 돼요. 카페를 홈페이지를 딱 클릭하면, 딱 엔터를 치면 카페 창이 뜨도록 할 수가 있어요. 아니, 홈페이지를 안 만들고, 홈페이지 만들면 돈 드는데? 그럼 뭐 하려고 해? 그냥 카페 있죠, 카페. 네이버나 다음 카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검색을 하는데 www 무슨 뭐, 방, 에? 도방.com 이렇게 딱 치면 카페를 딱 넘어가게 할 수 있다니까? 카페 그런 기능이 있어요. 도메인에 연결시키는 방법이. 그럼 카페로 바로 들어올 수도 있게 하고. 그러니까 그 홈페이지하고 카페 그 주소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 홈페이지 안 만들고, 홈페이지 만들면 막 돈 많이 들어요. 최소한 막 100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도메인 그 뭐 1년 계약이 아마 35,000원 막 그래요. 그 주소 쓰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에 지금 실무를 하시는 분들 말 들어보면 그 고객 관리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몇 개씩 있는데 그 유명한 프로그램들 몇 개 있나 봐요. 거기에다가 고객 관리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딱 전화 오면 그분의 정보가 떠요. 컴퓨터 모니터에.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강아지 종류, 최근에 수술한 적이 있는 거, 어? 이분은 신발에 관심이 많다. 얼굴이 점인데 파란 점. 뭐 이런 그 특징을 적어라 말이에요. 제일 좋은 게 사진이 있는 게 제일 좋아. 알았습니까? 사진. 그리고 휴대폰 연동해서 딱 전화 오면 그 고객의 사진이 뜨는 거야. 그러면 기억이 잘 나겠죠. 여러분, 고객 관리는 그렇게 해야 돼. 그 정도 해야 뭐 좀 승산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이 드실수록 자기를 기억해 주면 더 좋아해요. 딱 전화 오면, 어머, 사모님, 그 강아지 수술했다는데 잘 됐어요?
중성화 수술. <laughs> 그 최근에 뭐 어땠다는데 어때요? 그러면 자기 자식 기어간 것만큼 기분 좋아해. 와, 여러분 강아지 키우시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잘 아시잖아. 강아지 얼마나 이뻐요. 그거 그냥 내 새끼보다 더 이뻐 그냥. 예, 새끼는 말도 안 들을 때가 있는데 얘는 말도 잘 듣잖아. <laughs> 자, 그런 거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었고요. 자, 이 다음에 그 중개화면 그 실무하는 사람들한테 꼭 하세요. 프로그램 뭐 쓰고 있는 거 알아보세요. 거기다 다 기록할 수가 있어요. 기록해서 딱 전화 오자 말자 바로. 그 다음에 이제 광고 예산 편성과 효과적인 광고 방법이 있는데 예산 편성 별로 중요하지 않고 효과적인 광고 좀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광고가 필요합니다. 위기가 곧 기회라고, 경기 나쁠 때는 적극적으로 하고 매출이 신장되면 조금씩 줄이는 게 좋은데 광고비는 고정비 성격이 강합니다. 고정계약 광고도 있겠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신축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기나 반기별 검토보다는 월별 검토를 할 수 있는 그런 광고가 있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주택 광고를 신문 등에 하는 게 뭐면 주목률이 높은 주말에 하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 약간 비싸요. 더 비쌉니다. 예, 뭐 전단지 광고라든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광고 매체 선택이 있습니다. Admix. 자, ad는 advertisement 광고를 말하고 믹스는 섞는다는 이야기예요. 광고 매체를 적절히 혼합하는 걸 말해요. Admix. 근데 이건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믹스를 해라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 물건하고 비췄을 때 상품의 특성이 있는 걸 따졌을 때 여러 매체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하늘에 떠 있는 풍선은 다 ad balloon이라 그러는데요. 자, 그래서 풍선이고요. 광고 문구가 있어야 ad balloon이에요. Ad가 advertisement 광고거든요. 알았죠? 하늘에 떠 있는 풍선은 다 ad balloon이라 그러면 안 되는데 사실 대부분 광고 문구가 있죠. 그래서 이제 ad balloon을 많이 부르죠. 자, 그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개발 관리를 다 마쳤습니다.